안녕하세요. 방금 넬러베입니다. 오늘은 리뷰를 해본데 어, 크로마 잼 그리고 크로마 라이트 크로마 라이트를 리뷰해볼 거예요. 잠깐만요. 다 이름 크로마 잼 크로마 잼과 라이트 크로마 라이트를 리뷰해볼 거예요. 음, 크로마 리뷰. 아, 과연 리뷰, 오케이. 첫 판부터 리뷰를 할 수 있다. 좋네. 잠깐만. 둘 다 리뷰가 될 것 같은데. 짜따, 아, 클릭이 안 돼! 칼리, 총이, 칼이, 클릭이 안 돼. 아, 클릭이 안 된다, 칼이. 다른 칼로 바꿔야지. 됐나? 안 된다, 총이. 총이 클릭이 안 돼, 아니, 칼이 클릭이 안 되면. 여기 있네. 한 번 또 어딨어? 칼을 도대체 뭘로 해야 되지? 크로마 잼밖에 없는데. 크로마 리뷰가 안 된다. 뭐가 리뷰가 되지? 좀 뭔가 너무 더러워. 압니까? 이거는 검은색이 안 보이고. 어디 숨었을까? 여기 있네? 저기 아닌가? 가까웠어. 여기 있다. 음, 소리만 듣고 찍다니. 와, 업그레이드 했어. 이겼으니까 rank up 됐겠지. 근데 크로마 진짜 뭘 써야 되지? 이거 써야 되나? 뭘 써야지? 팜, 파크. 이건 팀전이네, 팀전. 딱 봐도. 팀전.
Gem밖에 없는데 나는. 크로마 gem이 딱인데. 다른 크로마는 못 뽑나? 안 뽑은 게 이거 밖에 없어. 그게 한 번에 뽑을 리가 없어. 역시 한 번에 안 뽑혀. 레드팀, 팀 murder. 잠깐, murder라고? 그럼 나 지는 거 아니야? 헉, 어떡해. 됐다. 클릭이 된다. 갑자기 클릭이 돼, 이거는. 헐. 뭐야, 갑자기 깜짝이야. 죽을 뻔했잖아. 날아가는 게 너무 이상해. 어? 야, 제발 아무나 맞아. Nice. Nice. Final이야, 얘들아. 어디 있을까? 저쪽에 있고. 쪽 중간에 있었어. 이제 크로마 gem이 갑자기 클릭이 되네. 크로마 gem이 멋져? 크로마 gem보다 더 멋진 게 이건가? 이걸로 할까? 이거 좀 이상해. 이것도 이상해. 조금해. 근데 좀 뭔가 무더기 같은 게 좀 묻어있네. 그것도 멋진데. 공격이다. 저기 있네. 아닌가? 팀이 던진 거 아니야? 오, 깜짝이야. 어이없게 좀 이겼네. 좀 어이없게 이겼네. 좀 신기하다. 근데 이러, 이렇게 그냥 끝나는 게 맞아? 아니 근데 이 게임 보너스 라운드만 만든 거야? 뭐야? 그냥, 그냥 게임도 좀 만들어두지. 좀 그냥 게임이 필요해. 그 라이트는 없지. 라이트 선물은 안 돼. 라이트 선물하기에는 너무, 너무 안 돼. 자, Sheriff, Sheriff 싸움. 후.
오, 깜짝이야. 야, 갑자기 왜 깨? 갑자기 깨면 어떡할? 어, 그, 그, 그. 오, 야, 이걸 어떻게 맞춰? 일 인칭 바꾼다. 바꾸고 쉬프트를 누르면 이렇게 쉽게 잡을 수 있다는 사실. 그리고 다시 끼고 끌어치기 안 돼, 아직. 사실 끌어치기 안 빼안거든. 아, 또 쟤는. 뭐이? 뭐지? 죽었어? My god. 현상. 룰루루. 크로마 잼 너무 멋진데. 근데 어제도 크로마 잼이 클릭이 안 됐어요. 이 그 크로마 잼에 뭐가 문제가 있다는 거. 근데 크로마보다 더 멋진 게 없긴 해. 하긴 하지. 매직? 뭔가 좀 다음 리뷰 시간에는 뭘 할까? 방망이? 방망이 좀 이상한데. X 도끼. 뭐야, 왜 이렇게 죽어대, 얘네들. 뭐야? 끝이야? 어, 잠깐만. 얘도, 얘도 나랑 똑같은 거 같잖아. 아니네. 얘는 그냥 한 색밖에 없네. 얘한테, 얘는 이걸 쓰는구나. 얘는 이걸 쓰고 얘는 이걸 쓰는군요. 얘 이 층이야, 몇 층이야? 보여? 꼭 나 같아. 어딨어? 저기 있지 않을까, 저기? 아닌가? 석상 있는데. 우와! 깜짝이야! 뭐였어? 땡! 근데 둘 다 검은색을 쓰네요. 라이트가 좀 더 멋지지 않나? 다크보다는. 아, 근데 애들이 멈춰, 여기서. 끽! 멈추기? 근데 멈췄는데 이기다니. 대단해. 멈췄는데 어떻게 이긴 거지? 음, 어제 아주 치, 난 다시 또 생각하긴 싫어. 다행히 이거는, 아니, 다행이지 아니지. 다행이 아니지. 너무 안 좋아. 난 크로마를 사고 싶은데 이게 백구십오였어, 사실 로벅스가.
벅스가 너무 많이 드는데. 드디어 일반 거 걸렸다. 춤춰 파티. 파리. 파티. 파티 좀 열자. 뚜뚜뚜. 너 고스트였냐? 아니, 비켜. 어디야 또 여기? 여긴데? 어, 됐다. 들어가셨다. 춤춰! 춤춰! 나 나빠. 얘 나보다 조금이야 근데. 조금해. Teammate teaming. 얘가 기부를 할 수, 기부를 할 수 있나 볼까? 어, 또 뭔가. 뭐야, 신기한 거 많네. 응? 이거밖에 없다고? 자, 그러면 샤크? 나 크로마 샤크 갖고 싶어 하는데. 크로마 샤크 쓸데없지. 하지만. 뭐야, 아, 이 정도면 한 총을 줄 수 있지 않을까? 뭐야, 왜 안 나가지? 나. 어, 위험해. 으, 뭐야, 깜짝이야. 살았다. 어쨌든 살았네. 자, 나의 뒷순위. 얘는 잠깐만, 크로마를 갖고 있어야지. 이 정도 되면. 음, 그래서 크로마 샤크 나오면 대박. 크로마 이거, 이건 다 가졌어. 그러니까 크로마 샤크. 크로마 레이저 첫 판부터 뭔가 좀 느낌이 좋다. 크로마 라이트 보였고, 그래스 보였고, 크로마 비슷했고. 그럼 차라리 라이트 두 개나 뜨자. 왜 뭐더라고? 잘해야겠는걸. 나 뽑기 중이다. 죽이진 말라. 뭐야, 머더다 이것이. 내가 머더다. 빨라. 암살인 invisible을 갖고 있어야지. 우와, 깜짝이야. 야야야야. 예예예, 해피 파티. 공포심을 보여주도록 하지. 아, 누가 셰리프였지? 이, 난 시민청. 나도 이건 먹고 싶다고. 와, 깜짝이야. 해야지.
대기 타고 있다가 여기 오는 사람 있으면 죽어. 죽어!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뭐야, 칼이 짧아. 작아, 작아, 작아. 칼이 너무 작아. 칼이 작아서 안 되겠네. 칼이 작아서 안 돼. 흐아, 따다. 일단 여기 있는 애들은 죽이고. 뭐야, 더블, 더블. 더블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오, 뭐야, 이, 얘가 건어였구나. 뭐야, 건어, 건어, 건어. 제발 좀, 제발 좀 해. 쟤 또 뭐야, 얘 살아있었어? 죽어. 남은 건 너뿐이다. 소용없어. 치. 진짜 나, 남은 건 쟤뿐이네. 응, 찍었는데. 크로마잼은 리뷰를 못하겠네. 대신 크로마 데스를 리뷰할 수 있겠지. 크로마 데스 너무 짧아. 짧아서 성능이 안 좋아. 성능이 너무 안 좋은데, 크로마. 원래 크로마 성능이 좋았는데. 이거 할까? 좀 뭔가 멋진데. 손잡이에 크로마가 있는 건 좀 신기해. 좀 뭔가 크로마가 과하게 있어야지. 흠. 이거는 근데 크로마, 크로마 같지 않아, 칼이. 벌써 죽었어. 자, 짜자짜자따따따, 짜라라따따. 흐아, 따다이 따다이 따다따따따라따따따따따다. 어이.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그러면 로바.